불교에서는 시절 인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풀어 말하면 내가 만난 모든 인연은 때가 정해져 있다 라는 뜻이죠. 여기서 때가 의미하는 것은 만나는 순간이 아니라 인연의 시작과 끝까지의 과정을 말합니다. 지금 함께하는 이 국화 찻잎, 꽃잎도 저와 지금 만나고 헤어지는 시절 인연인 셈이지요. 인연이라는 것은 이처럼 아주 작은 것부터 소중한 사람까지 나와 닿게 되는 모든 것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떠오르는 감정들을 국화차에 희석한다고 생각하면서 한 모금씩 한 모금씩 국화차 한 잔을 비우면서 반려견을 마음 한쪽에 정리해 보세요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정리하고 비워나가며 채워나갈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마음속의 공간에 나만의 집이 어지러져 있어 하나씩 하나씩 청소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겁니다.